일월 오일 가슴으로 산다는 것. 당신은 그토록 긴장할 필요가 없다. 어떤 계시를 받으려고 애쓸 필요도 없다. 당신에게 필요한 안내자와 영감, 깨달음은 가장 적절한 시기에 당신을 찾아올 것이다. 가슴으로 살 때 우리는 지금까지보다 훨씬 쉽게 삶을 살 수 있다. 때로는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그것은 자연스런 일이다. 처음에는 가슴으로 사는 것이 너무 쉽다는 사실에 오히려 불편해 할지도 모른다. 볼링공을 들어올리겠다고 생각하며 팔에 잔뜩 힘을 주었지만 우리가 들어올리는 것은 탁구공일 뿐. 우리는 그것이 왜 그렇게 가볍게 느껴지는지 의문을 갖는다. 생각과는 다른 느낌 때문에 무엇이 잘못된 게 아닐까 의심할 수도 있다. 자신의 삶이 가볍게 느껴진다고 해서 당신이 무언가를 잘못하고 있다는 것은 아니다. 당신이 고민하는 문제들에 대한 해답들이 곧 떠오를 것이다. 자신이 성장해 나갈 다음 과정이 무엇인지, 다음에는 어디서 살 것인지, 직업과 돈에 관련해서 할 일은 무엇인지, 지금까지 당신이 고민했던 문제들에 대한 해답들이 나타날 것이다. 하지만 고민하고 긴장한다면 당신은 그 대답을 듣지 못할 것이다. 어떻게 해답을 얻고 미래에 대비할 것인가 걱정하지 말라. 그것은 가슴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삶이 가져다주는 마술적인 방식에 자신을 맡기려면 당신이 알아야 할 모든 것들은 적절한 때에 당신 앞에 나타나리라는 걸 믿어야 한다. 긴장하는 습관을 버리자. 당신은 발견의 여행길에 있다. 삶 그 자체가 스스로 당신 앞에 드러내게 하자.